신약성경 이백, 이백 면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저와 번갈아 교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는 또 다른 긍정적인 면을 낳게 됩니다. 박해를 피해 도망간 성도들을 위해서 복음이 또 다른 지역으로 전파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는 버림받은 땅, 잊혀진 땅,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이 사마리아 지역은 오랫동안 유다 지역과 교류가 없었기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으나 세상과 타협한 매우 세속적인 종교의 형태, 또 다른 종교들을 받아들이는 그런 좀 그 짬뽕된 어떤 신앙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술을 펼치는 시몬의 행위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해하였습니다. 그러나 빌립 집사의 전도로 점점 사마리아 땅에도 복음이 전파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전심으로 따르는 무리가 많아졌습니다. 그 중에는 마술사 시몬도 있었습니다. 그의 문, 그의 믿음에 문제가 있다고 지난번 설교 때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그 구체적인 정황을 확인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복음 전파 가운데 벌어지는 그런 작은 에피소드이지만 그 사건이 시사하는 바가, 시사하는 바가 있어서 여러분과 그 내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빌립이 성공적으로 이 사마리아 지역의 그 선교가 이루어지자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 그들의 신앙을 굳건하게 하는 조치를 취합니다. 체계적인 복음 전파에는 말씀이 반드시 동반해야 하지만 아직 빌립이 말씀 사역을 할 정도로 수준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빌립 집사를 통해 복음이 확장되는 그 모습은 평신도 사역의 중요함을 보여주는 장면이라 하겠습니다. 복음의 확장성은 평신도가 주체적으로 하고 전도된 이들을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우는 일은 목회, 굳건한 일은 목회자로부터 이루, 이루어질 때 교회는 안정적이고 체계적으로 성장해 갑니다. 교회는 이렇게 역할 분담이 잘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가끔 목회자에게 너무나 지나친 업무가 집중될 때가 있습니다. 특히 도심지 목회지는, 목회자는 거의 슈퍼맨급의 역할이 부여될 때가 있습니다. 절대 저에 대한 편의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지만 목회자가 생각할 시간이 많아야 말씀을 깊게 우려낼 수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우리 교회는 제가 말씀 묵상할 시간을 많이 줘서 말씀에 대해 깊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묵상한 것이 이 정도냐라고 하시면 할 말이 없지만 깊이 묵상하고 준비한 설교와 아닌 설교는 설교자가 제일 먼저 압니다. 유명한 예술가의 명언이 있습니다. 하루 연습 안 하면 본인이 알고, 이틀 연습 안 하면 주변인이 알고, 삼 일 연습 안 하면 세상 사람들이 모두 안다고 말합니다. 목회자도 그렇습니다. 묵상이 덜 된 설교는 말씀드리기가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와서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 거제소망교회가 역할 분담이 잘 되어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십오 절과 십칠 절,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한번 다 읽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짧은 이 세 절의 구절이 성령에 대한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구절입니다. 오순절 교단의 주장은 물세대, 물세례와 성령 세례를 구분하여 예수님을 믿는 것과 성령이 임하는 것이 다르기에 구분하여 이루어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 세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성령 세례의 증거가 방언이라고 가르치기에 방언을 하지 못하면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하는 상황까지 나아갑니다. 그래서 한때는, 지금은 아니지만 한때는 방언을 못하면 집사 직분도 주지 못했습니다. 집사 주지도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을 보게 되면 그들의 말에 일리가 있습니다. 빌립 집사를 통해 세례를 받았지만 그 누구도 성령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학자들은 사마리아 지역의 특수성 때문에 일어난 예외라고 말합니다. 만약 사마리아 같은 경우가 역사 가운데 또 일어났다면 생각해 보아야 하지만 유일하고 다른 예들과는 다른 모습이기에 이것을 일반화하기에는 무리가 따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 강림이라는 그 가시적인 표적을 두 사도에게 보이게 함으로써 이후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다는 것을 증언하기 위해 하나님이 미루신 것이라 추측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아직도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한 깊은 불신이 있었기에 그들을 영적인 공동체를 받아들인 데 명백한 증거가 사도들에게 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빌립 집사의 증언도 확실한 증거이지만 사도들이, 사도들이 보아야만 더 확실하게 그렇게 증거로 채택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와 경륜이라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게 되면 공회에서 베드로가 증언하는 부분인데 이러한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증언 이후로 이방인들, 특히 뭐 사마리아 땅들의 복음 전파가 공식적으로 허용되고 그들에 대한 어떤 그 여러 가지 조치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증언이 굉장히 또 중요한, 중요한 그 증언입니다. 예루살렘 공회가 최초의 그 종교회의인데, 종교회의인데 그때 이방인들도 차별 없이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게 뭐 정말 나중에 또 이, 이 부분을 좀 얘기하겠지만 굉장히 놀라운 사건 중에 하나예요. 유대인들에게 이방인은 그냥 그 하나님이 그 지옥불을 때울 때 불쏘시개로 쓰기 위해서 만든 존재라고 믿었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방인들을 자신의 공동체로 받아들이는 이 놀라운 사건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한국 개그 프로그램 중에 한 개그맨이 이렇게 말해 히트친 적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돈 있으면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라는 말인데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돈이면 다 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아마도 마술사 시몬은 그의 마술로 엄청난 부를 축적했고 그 부를 더 유지하기 위해 두 사도가 안수 후 성도들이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놀라 그 능력을 사고자 했습니다. 아마도 시몬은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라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람들의 어떤 기술, 그 사람들의 어떤 능력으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명백하게 깨달아야 할 것은 그 사도들이 기도해서 성령이 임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사도들은 그러한 일을 일어나도록 매개한 것이지 절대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사실을 잘 알지만 가끔 능력을 이적을 펼치는 성도나 사역자들에게 매달리는 경우를 보면 정말 아는 것이 맞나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결국 마술사 시몬은 사고를 치게 됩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중세교회의 타락한 주요 모습 중에 하나가 바로 성직 매매였습니다. 당시 성직을 갖는다는 것은 막강한 권력을 가진다는 의미였기에 돈을 주고 성직을 매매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성직자는 결혼할 수 없었고 자녀가 없었기에 사제만 죽으면 후임자 선정은 그 성의 성주가 결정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순수하게 순번에 따라 뭐 그 다음 순서의 사람들을 이렇게 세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성주 자신에게 잘 맞는 사람으로 또는 재정적인 돈을 지원하는 사람에게 맡겼습니다. 돈을 주고 자리에 오른 사람은 당연히 자신의 그 투자한 돈, 이, 이걸 하기 위해서 투자한 돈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보다 아래의 사제직을 매매했던 겁니다. 이러한 성직 매매를 사이모니라고 영어로 말하는데 이 단어가 바로 마법사 시몬에서 나온 겁니다. 시몬 플러스 머니를 해서 사이모니. 우리는, 우리는 시몬이라 하지만 영어는 이제 사이먼 하잖아요. 사이먼. Simon and money에서 사이몬이라고 표현합니다. 시몬은 그러한 권능이 자신에게 주어지면 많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치며 또한 명예와 재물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사도들에게 그 권세를 돈 주고 사서 사람들에게 능력을 과시하며 더 큰 명예와 이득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그의 모습은 과거 마술사 시몬과 별반 다름없는 존재라 하겠습니다.
이에 두 사도는 그에게 호통치며 너의 돈과 함께 망할 것을 선포하게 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은 여러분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이렇게 선포했지만 그 두 사도는 시몬을 배려해서 그에게 지은 죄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여 다시 설 기회를 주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가르침 하나를 또 넘-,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의 이 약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우리는 우리의 사고방식은 회개는 곧 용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매우 협소하게 이해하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용서를 빌어도 하나님은 용서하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에게 화가 났는데 그 사람이 사과하면 무조건 용서해 줍니까? 사과 안 해도 용서할 수 있지만 사과 아무리 해도 용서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용서의 주권은 이처럼 용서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주께 회개하면 혹 사하여 주시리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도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 없이 회개하면 당연히 용서가 뒤따라온다 생각하니 회개 기도가 절실함이 없이 형식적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최선을 다해도 회개, 최선을 다해 회개해도 용서가 될까 말까 하는데, 그렇게 해야만 기도해야 하나님이 역사하는데, 혹 용서해 주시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뭐 그냥 내가 지은 죄들을 그냥, 그냥 나열하는 거죠. 하나님 뭐 제가 이렇게 이런 이런 죄들을 지었습니다. 하나님 뭐 용서해 주세요. 뭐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진실된 마음, 정말 이게 용서되지 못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거지. 우리는 너무나 그냥 회개만 하면 그냥 내 지은 죄들을 그냥 나열만 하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습니다, 뭐 이렇게 한다고 된다는 이 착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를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애통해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빌립의 전도로 사마리아가 변화되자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그들의 믿, 보내 그들의 믿음을 공고하게 합니다. 그 과정에서 성령이 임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특별한 것을 허락한 이유는 사마리아 사람들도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을 눈으로 보게 하려는 의도입니다. 이 놀라운 장면을 다른 관점으로 바라본 자가, 바라본, 바라본 자가 있으니 마술사 시몬입니다. 그는 사도들이 오기 전에 빌립을 따라다니며 전적으로 예수님을 믿었다고 알려졌지만 실제는 다른 목적이 있었던 겁니다. 그들이 펼치는 은사가 궁금했고 그 은사를 자신이 취득하여 자신의 마술 사역을 번창하게 하려는 목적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들에게 돈을 건네며 성령이 임하는 은사를, 권능을 달라고 요청하게 이릅니다. 시몬은 사도들이 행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일이라 보지 않고 하나님, 하나의 어떤 능력, 기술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시몬은 그 일로 하나님께, 아, 사도들에게 호통을 받고 저주까지 받게 됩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그에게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면 혹시 주님이 용서할 수 있으니 그렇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음에도 복음은 여전히 전파되어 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대소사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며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어떤 이 편협한 생각으로 주님을 오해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은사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믿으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정말 애통해하는 마음으로, 가슴이 찢어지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간절히 붙들고 기도하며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짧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오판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넓으신 뜻 안에서 용서의 기쁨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한량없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